네, 안녕하세요. 산북리 곡갱이입니다. 오늘은 산골 생활에 있어서 꼭 필요한 하목 소각로를 만드는 방법을 간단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물상에 가시면 이 드럼통을 저는 8,000원 주고 구입했거든요. 8,000원 주고 구입하고 이 연통은 저는 한풍기 백화점에서 연통을 3m를 3만 몇천 원 주고 이제 구입을 했어요. 그리고 이 경첩을 구입을 하고 그라인더만 있으면 모두 다 제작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오일 배출구가 있어요. 그걸 그라인더로 잘라내고, 그리고 윗부분을 상단 부분, 나무가 들어가는 곳이죠. 상단 부분을 잘라내고 경첩과 손잡이를 달고요. 밑에 하단부는 바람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하단부를 벽돌로 하고 위에 철제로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이동이 좀 편리하기 위해서, 이동하기 위해서 좌측 우측편에 구멍을 뚫어서 철근을 이렇게 넣어서 둘이서 옮길 수 있게 했거든요. 여러분들은 하지 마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구멍으로 철제를 넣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잡목들, 나무들을 다 잘랐고요. 이 모든 거를 지금 여기는 비가 좀, 이슬비가 좀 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나무들을 오늘 저녁에 밤에 이렇게 좀 태울 거고요. 산불 조심, 여러분들 불 조심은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